차 타고 가든지 다른 방법이 있어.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어디예요?
잠깐만 보자.
까지인가 왔나? 남해? 안녕하세요.
안돼요.
누구 누구세요? 음.
어떤 일이시죠? 누구시죠?
방송에서 시청자 참여하는 걸 보고 그냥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에.
저는 바야스탄이고 키르기스탄이라는 나라에서 좀 왔고
좀 내성적인 성격이어가지고
배고파도 아무리, 아무리 힘들어도 그런 게
있어.
보물섬 남해의 보물을 찾아라.
보물섬 남해의 진정한 보물을 찾아 노도로 향하는 네 사람.
멋지게.
그와 시청자 권다영 씨가 찾은 첫 번째 보물은 바로 남해의 굴이다. 한편 또 다른 보물을 찾아 길을 나선 그녀와 키르기스탄 청년 바야.
마늘! 또 뭐 있을까요? 마늘. 거북선.
거북선.
거북선 모형하고 또
죽방령 멸치.
아, 죽방 멸치.
보물찾기 여정 중 인연이란 소중한 보물과 마주한 두 사람.
여러 각도 논 이거를 갖다가 벽화로 만들어 놨네요.
쪽빛보다 푸른 남해의 이야기들이 두 사람을 설레게 한다.
음. 네, 마늘을 찾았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여기 남해 보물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찾고 있거든요, 보물을. 그래서 그 보물이 마늘이 아닐까.
밖에 들에 파랗게 심어져 있는 게 다 마늘인데.
눈에 눈에 신기가 있는 게 다 많아요.
갑시다.
나 우리, 우리 집으로 갑니다.
가서 집으로 가시면서 소개 좀 해주시고 밥 좀 주시고. 어, 네,
논이 논이 뭐 어느 어느 논이 다랭이 논이 아니고 우리 마을 전체 논이 다 다랭이 논이에요.
네. 아, 그럼 다랭이란 뜻이 그냥 계단식 논.
다랭이 계단식 논.
아,
쪼맨 쪼맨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큰 논들을 굉장히 된 저 농촌에는 뭐 한 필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쬐깐 논 한 개를 한 다랭이.
아, 한 다랭이라고.
예. 그래서 다랭이 다랭이 하는 게.
아.
자투리 땅도 소중히 억척스레 한 뼘의 땅을 일궈는 선조들의 땀. 산기슭에서 바닷가까지 지척으로 흘러내린 논에선 포근한 봄의 기운들이 느껴진다.
지금 여기서 소 울음소리가 들려요. 소 울음소리가.
음.
아, 그, 그
저희가 오는 길에 보니까 남해 유명한 게 또 한우라고 들었어요.
우리 다음에 하전 한우 지금 하전 한우 축사를 개방합니다.
오, <laughs> 개방해 주세요.
어.
오, 오, 짠! 오, 크다. 여기 근데 바닷가잖아요, 이장님.
예.
근데 왜 이렇게 한우가 유명해요?
그 다랭이 마을은 다랭이 마을하고 역사가 이거 한우하고는 똑같아요. 예.
아,
그래서 서로 가지고 다 농가리 밭갈이 다 하고 농사 다 짓고.
아.
근데 지금 이제 한우 한우가 순환 시대가 됐잖아요. 소 한 마리 기름으로 해서 일 년에 적어도 백만 원 이상 적자를 보거든요.
네.
적자를 보고 있으니까 지금 버리지도 못하고 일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왜 요즘에 이제 한우가 좀 잘 안 되나 봐요?
잘 안 돼요. 수입, 수입 소고기에 밀려서 자리를 다 뺏기고 이제 사료값이 고가가 되어서 경제성이 없습니다.
우리도 그 소를 많이 키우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우유도 많이 얻어먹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소를 예.
뭐 식용유 그렇지.
예. 그것도
지금 사실은
음.
우리 그
소가 소를 가지고 지금 농사를 짓는 데는 그렇게 없어요.
네.
예.
그쵸.
세계적으로 지금 농사를.
아. 아, 난 그 한우가 유명하다 해서 막 이렇게 얘기만 듣다가 갑자기 한우 들으면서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짠해오는 건 뭐죠?
예.
한편 히치하이크에 고전 중인 그와 다영 씨.
와,
찾잡기란 남해 보물찾기만큼 어렵다.
잠깐만요. 우리 남해 읍내까지만 좀 태워주시면 안 됩니까? 그럼 어머님 직접 운전하셔갖고 서울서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게 운전해서 왔다고요?
네. 항상 다녔었는데요.
그래요?
네.
아니 그러면 아드님이나 따님이 지금 대학 다니는 겁니까?
아니요, 아빠가 축구 코치인데요.
아, 그렇습니까?
네.
가까스로 히치하이크에 성공한 두 사람. 남해대교를 떠나 유배문화관이 있는 읍까지 수월하게 도착했다.
공오 지역번호가.
공오오요. 공오오.
도착하자마자 심각한 얼굴로 통화를 하는 그.
예예, 남해에 남해 스포츠파크 있잖아요. 팔육이에
그들에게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저 차 아이가.
방금 전 탔던 차량을 보고 쏜살같이 달려가는 두 사람.
전화 드리라. 진짜 죄송합니다. 예예 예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다행이다.
그래서 너무 뭐 차를 잡고 하다 보니까 내리면서 카메라를 두고 내렸어요. 아, 근데 그 태워주신 분이 다시 발견하고 카메라 갖다 주네요. 자, 남해 유배문화관이죠 이게.
그는 마음이 철렁한 것도 잠시.
좋네. 오!
김만중 선
보물 찾았습니다. 서포 김만중 선생님의 가르침, 교훈만 깨달으면 그게 보물이에요. 남해가 보물섬인데 그 보물섬에서도 최고로 꼽는 게 이 김만중 선생님.
서포 김만중 선생이 유배 생활 끝에 생을 마감했던 남해의 외딴섬 노도. 인현왕후의 폐비 반대에 앞장서다 장희빈의 눈밖에 난 고초로 숙종 십오 년 도성 남문 밖에서 홀어머니와 이별하고 유배길에 올랐는데, 어머니의 근심을 달래기 위해 지은 구운몽부터 흐려진 임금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지은 사씨 남정기까지 혼탁한 세상을 문학으로 꼬집었던 선생의 삶과 한이 곳곳에 흔적으로 남아있다.
문집에서 남해에서 지은 시는 반드시 빼버려야 하리.
야, 이게
아, 자기 문집에서 책 그 문고에서 남해에서 지은 시 너무 슬프니까 빼버려야 된다는 말이죠.
음, 엄마가 그립다는, 어머니가 그립다는 말을 글로서 쓰려고 하니까 쓰기도 전에 눈물이 밴다는 거잖아. 그래서 몇 번이나 붓을 적셨다가 또 도로 던졌다가 그렇게 그 글을 적어도 얼마나 그 사무치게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쳤으면은 남해 유배 와서 지은 문집에서 그 글조차 빼버려야 하고 싶다 그 말이잖아요. 너무 어머니에 대한 처절함, 어머니의 그리움이 있으니까.
음.
야, 좋네. 이미 찾았어. 이제 다 끝났어.
감사합니다.
말할 수 있어. 구운몽.
네.
아, 글자가.
외롭고 척박한 삶에서 솟은 귀한 자산 유배문학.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삶의 끈을 놓지 않았던 서포 김만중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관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남해 보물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지금 미션이 남해의 보물을 찾아라거든요.
남해는 그 남해만이 가지고 있는 섬 사람들의 많이 가지고 있는 그 의리라는 게 있어요. 대표적인 것들이 팔만대장경을 판각했던 정안이라는 사람하고 또 그 각수들, 고려 백성의 모든 마음을 모아서 불심으로 이제 외적을 방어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들이 얽힌 그 호국의 정신. 그다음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남해에서 돌아가셨잖아요.
예.
노량해전에서 돌아가시면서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예.
이런 뭐 것들이 전부 다 이 남해 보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 저 섬이 노도가 된다, 그죠? 이야.
외로운 섬에서 꽃피울 수 있었던 문학. 그 섬에서 솟은 영감들이 아련하게 다가온다. 그리고 다랭이 마을 보물찾기에 여념이 없는 그녀와 키르기스탄 청년 바야.
이장님 오늘 앞장서서.
단돈 오백 원이 전부인 이장님을 앞세워 라면을 먹으러 가는데
어, 어, 이장님이 안 하시면 저희 힘이 없어요.
아, 나도 나도 힘이 없어.
<laughs> 자, 지금 우리 이장님께서 하신 말씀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왔거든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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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얘기는 따라온다
네.
민망해하는 가게 주인에게 사정을 하기가 어려운 이장님.
그러잖아. 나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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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아니, 말씀하신 하신 말씀 있다고 하셨는데.
조심스레 말을 꺼내보는데.
배가 고팠어. 밥을 얻어먹어야 된다네. 또 꼭 얻어먹어야 된다네. 그 내보고 밥을 사라는데 난 돈 거기도 오백 원뿐이 없거든.
아, 그, 그러면 이제 어쩌십니까?
그래서 그래.
아, 있는데 뭐 식당에 가면.
돈이 없는데 뭐 식당을 가봐요.
아니, 저희가 무전여행이라는 게
그 돈이 없으면 굶어야지 뭐.
그렇죠. 돈이 없어 굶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시골분들의 인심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뭐 그냥 밥에 김치로라도 이렇게 얻어먹으면서 쭉 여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니께서 인심이 좋으시다고 적극 추천을 하셨어요. 우리 이장님께서.
그래서 저희가
이는 아줌마는 엄청 인심이 야박하거든.
이, 이 집에는
<laughs> 어, 저희가 많은 거 바라지 않을게요. 컵라면 하나만 주시면 저희가 세 명이서 나눠 먹을게요.
컵라면 한 거 갖고.
네, 한 개 갖고 나눠 먹도록.
아따 좀 불쌍하게 내가 이장이 오백 원 컵라면 한 개 사시다 그러고.
오백 원에 그럼 컵라면 한 개 팔라요. 팔라고 뭐 그러면 그것도 그것도 컵라면 하나가 어디서 그러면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저희 네 명이서 같이 먹어요. 네네. 컵라면 하나 갖고.
자, 그러면 일단 돈은 오백 원이라 그러면 우리가 다, 다 천하에 공개는 했고 전방에서 오백 원 이상 더 주라고 하면 안 되거든.
네네네.
이제는 줄 것도 없고.
네네네. 네.
그냥 일단 물은 끓였어. 컵라면 나는 먹어봅시다.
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하나 가지고라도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장님. 오늘 이장님이 쏘셨어요.
한 개, 컵라면 한 개?
어.
네.
배고픈 두 사람을 위해 컵라면 대신 봉지라면 네 개를 끓여주시는 어머님.
작년에는 뭐 이장님께 그렇다 하지만 올해는 이장님도 아닌데.
파 송송, 달걀 탁, 넉넉한 인심까지 고명으로 올리니 라면 한 그릇에 남해 섬마을 주민들의 뜨거운 정이 한가득 들어찬 것 같다.
내가 이 세상 태어난 지가 육십육 년 됐다 했잖아, 이제.
네, 네.
육십육 년 됐는데 나가시던 사람도 처음 봤다.
<laughs> 내가 그런 것 같아.
아.
아, 저 왜요?
이렇게 빈대들 내가 처음 봤거든.
<laughs> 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빈대를 굽고 싶어서 굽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가 무전여행 진짜 돈을 안 주니까 저희는 먹고 살아야 되고.
라면 가는데 빠질 수 없는 김치. 새빨갛게 익은 김장김치가 입맛을 자극하는데 김치와 비견할 만한 끊을 수 없는 라면의 유혹. 참으로 기쁜 오백 원의 즐거움이다.
이렇게 인심 있게 주시니까 저희가 또 크게 선뜻 주시네요.
오백 원에, 오백 원에 라면 끓여준다고?
예.
그러니까요. 오백 원에 지금 라면 네 개나 끓여주셨잖아요. 이런 집이 어딨어요. 오백 원, 오백 원 빌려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라면 네 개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근데 이, 이거는 이야기는 그 빼라. 그 전국 사람들 다 모일라. 아, 남이 물어올라.
<laughs> 전국 사람들 라면 물어 다 모일라.
아, 저,
맞다. 구이장이 오백 원짜리 라면 사주라서 오면 내 꼬리 아프다.
<laughs>
오백 원보다 값지고 꼬들꼬들 라면보다 더 맛있는 남해의 정. 그녀와 바야가 다랭이 마을에서 찾은 세 번째 보물이다.
이 살바 나가면서 후회하지 말고.
진짜 맛있다.
키르기스탄 청년 바야는 한국 라면 맛에 제대로 매료됐는데
제가 직접 만든 것보다 더 맛있어요.
그쵸?
네.
네, 오늘 이장님한테 저거 드려야
저,
음. 여기 와서 한국에 와서 이런 생, 생선한 김치를 좀 먹, 먹어봐요 지금.
응. 김치 처음 먹어봐요?
네. 아니 그 우리 기숙사에서 줬는데 근데 이 정도 생선하진 않습니다.
응.
그 라면에 먹는 김치 맛. 이게 진짜, 진짜 김치 맛이에요.
응. 그러니까요.
아.
김치는 밥에도 어울리고 라면에도 어울리고 다 어울려요.
네.
한국, 한국 온 지 얼마 됐어요? 몇 년?
몇 년, 오 개월만 됐어요.
오, 그냥?
네.
근데 한국말 그러지?
제가 우리나라에서 한국어를 오 년 동안 배웠습니다.
어,
예.
한국을 사랑하는 바야, 넉살 좋은 그녀와 유쾌한 이장님, 인심 좋은 어머님이 함께하는 맛있는 시간들이다.
어.
한편 밥도 거른 채 보물 찾기에 나선 그와 다영 씨.
금산 말고 그게 한 데가 저저거 상사바위거든.
아, 네.
선사시대 때부터 금산에 오르는 관문이 이동되거든요.
예, 예. 반장님 방금 우리 내려주고 갔고.
네.
저기 그 보이죠?
예.
네.
두 사람은 가파른 산을 오르기 시작하는데 그들이 찾게 될 남해의 보물은 과연 무엇일까?
어, 오케이, 좋았어.
자, 여기 와서 이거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예.
누가 이 산에 와서 이, 이렇게 하고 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성의 성기 이게 뭐냐 그러면 다산.
음.
아이를 많이 낳아야 되거든, 부족간에. 다산 다산은 정말 뭐 노동력 생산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잘 아시다시피
어.
이렇게 진앙물을 보고 찍잖아요.
예.
성혈이라는 거.
예.
우리가 번개 문양이라고 하거든요.
네.
번개 문양인데 이제 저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저걸 보고를 합시다.
음. 문을 살, 다시 살, 살아요.
그들이 찾은 남해의 두 번째 보물은 바로 암각화.
여름철에 장마철이나 보면 벼락이 아주 많이 떨어지는, 지형적으로 벼락이 많이 떨어지는 곳이거든요.
음.
번개가 치면은 음양이 모인다. 음과 양이 소리가 펑 마주치니까 소리가 나잖아요.
예.
네.
마주치는 걸 갖다가 세모로 하겠어요? 네모로 하겠어요? 번개는 칠 때 보면은 밑으로 줄이 쫙 가거든요. 그 번개 칠 때 보면 하늘 위로는 안 솟거든요.
번개 칠 때. 예.
예, 밑으로 치죠.
밑으로 치지.
그러니까 윗부분은 다소 여기 있고, 그 다음 밑으로 이렇게 전부 다 행상이, 예, 갈라져 있다는.
갈라지고 짜자작 갈라지지.
그, 저 태양과 지금 여기 있는 이 문양이 같이 일치한다는 거거든요.
예.
넘어가는 해를 보고 지금 이 시간 되겠죠.
예.
네.
딱 이 시간에서 이게서 기원을 한다는 거예요.
어,
음.
태양한테.
예.
어떤 아주 중요한 자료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이게 해넘이, 이건 해넘이 문양이고.
농경의 풍요와 다산을 비는 종교적 상징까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암각화에서 수천 년의 세월 옛 사람들의 오래된 믿음을 만나본다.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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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거기까지만이라도 얻어 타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라도 일단 실례합니다. 일단 일단 들어갑시다. 가방이 있거든요. 가방이 있다는 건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염치불구하고 목사님이, 집사님이요, 이장님, 집사님한테 전화 한 통 미리 해주시면 안 됩니까?
나가라 말이잖아.